희한하게 생긴 가지 봐라.
야, 오늘은 아주 우리 식구가 다 모였네.
오늘 다 먹는.
그건 버릴라고.
여기 왜 소라 소라 껍질 있어?
일로 가져와봐. 응, 소, 소라 오늘도 사왔는데 삶아서 줄게.
어, 그래?
응, 니네 형수가 아까 먹고 싶다 그래서 사왔어.
돌고래 닮지 않았냐 이거?
니,
먹고 싶다고 안 했고 소라는 그때
돌고래 닮지 않았어?
소, 니가 소라는 그랬잖아 아까.
아 어머님이 또 안 사왔으면 내가 신랑한테 한번 소라 얘기 좀 해봐 그랬더니 그럼 다 알지.
그래서 사왔지. 응.
나는 평소에 내가 마- 먹고 싶다고 얘기를 안 하는데. 그래서 이러면서 뭐랬는지 알아요?
이거, 이거, 이거 하나는,
말을 하지 말지. 그래도 내가 전화를 할 걸.
<laughs> 말을 하지 말지.
그래.
닭도 있어요.
야, 이거 어제,
자기요? 우와. 가자 윤성아.
어제 공
야, 어제 이거 친 게 셌나봐. 벌러지가 일 분 만에 죽으면서 이런 게 다 지금 이렇게 꼬실어졌어 살짝.
아, 괜찮아.
저기 저것도
이게 포시가 들어가서 그래.
이거 이것만 방향만.
그래?
유황하고 조산하고 같이 들어간 거잖아.
응. 음, 그런데다가 저
제가?
뒤에서 밀어줘야 돼.
브리오도 들어갔잖아.
아니 뒤에서 자꾸 밀어줘.
그러니까 참이가, 어, 참이가 아주 그냥
우리오는 천 배밖에 안 돼.
이렇게 하고 뒤에 뒤에 잡아 뒤에.
딱 저거 돼버렸어.
뒤 뒤에만 있어.
얘가 방향을 조절하는데 저번에
이제,
지금 일단 핸들 갖다가 방향하는 것만 하게 해, 방향하는 것만.
응.
아,
응?
얘
아직 페달도 못 봐요.
야야, 윤성아, 이거 무화 갖다라니까?
아, 자전거 타신대야.
자전거 타신대?
방향 타고 가자.
어디? 물 먹는 거야 지금?
아, 나, 나, 나 군대 갈 때 킥보드 하나 주고 갈게.
킥보드를 누굴 주려고? 그걸 윤성이 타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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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대가리 깨져 임마 그거.
아니? 아니,
죽어, 죽어,
이거 뭐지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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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주, 나,
엄마.
그래.
놔두고 갈까?
어우, 선글라스, 야, 물통도 메고 지가 운전해?
여기다 뭐냐? 캐릭터 왔어.
어디 봐봐, 어디 봐봐.
이제 이제 처음 탄 거예요?
야, 막내 삼촌이 끌어주네.
어. 가서 거기 애벌레 봐. 나중에 내려가면 거기다가 해갖고 왔다 갔다 하고 형도 안 가면서.
너무 눈부신데.
아직?
아유, 씨, 눈부시 된다.
아예?
선글라스 낀댄다.
선글라스 껴, 선글라스 껴.
아,
아유, 씨. <laughs> 아유, 아유, 꼴값을.
삼전이야, 삼전.
네개 부려.
아유, 얘 또 해, 해 있을 때는 선글라스 껴야 돼?
윤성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유.
해가지고 손 꺼지고 손 흔들리면
오케이.
응.
가자.
막내 삼촌 와서 되게 좋지?
윤성이가 핸들 잡아야겠지?
응. 응.
선글라스. 야, 너, 너한테
선글라스 껴.
삼촌 뒤에서 먹어.
지금 어른이 몇 명이 붙었냐 지금.
<laughs>
와,
가자.
지금, 지금이 좋을 때다, 윤성이.
자, 가자.
그러게.
아우.
위로 가자.
윤성아 발 굴려봐 발 이렇게.
아유.
지금 몇 명 다 <laughs> 행진하는데 행진.
<laughs> 온, 온, 온 식구들이 그냥 아주 다 붙었네, 아주.
행진.
어? 윤성이한테.
아, 올해 체리 좀 먹었네, 윤성이가.
응?
까치대.
아,
체리 먼저 두 개 줬잖아, 한번.
많이 자랐네.
이야! 리아범은 사진 찍느라고.
얘 이거 봐, 딴딴딴 이거 봐.
와!
시골 영화 같아.
응? 응? 시골이지 뭐, 여기가. <laughs> 아이고, 우리 가족이 오늘 다 모였다, 야. 여기 호박 달렸는데 니네 호박 따주리?
운전 잘해.
아, 이거 호박 남의 거 아니에요?
우리 거야. 남의 거는.
여기도 나요?
여기로 가자.
그래, 저거 다 참이 저것도.
가만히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돼.
야, 아까 저쪽 참이 저렇게 좋은 거하고 이거하고 열을.
저거 뭐야?
그래, 여기 있어. 커.
근데 호박밭에 뱀 나오지 않아요, 좀?
아이. <laughs>
<laughs>
가자.
야, 너무 이쁘다.
아, 아이고, 야, 응?
사진도 찍어줘요, 어머니.
갔다 왔다.
아유, 윤성이 사진 찍어줄게.
아, 이쪽은 보면 이쁜데 이쪽이.
응? 감자가 크는 중인가 보다. 거기 감자 있잖아요. 그지? 감자 있지, 여기. 감자가 싹이 또 나네, 여기서. 야, 이거 한번 쏟아볼까?
응.
<clears throat> 알았어.
쌍둥이 감자네. 눈사람 감자네. 홍감자. 야, 이건 더 커야 되는 건데 이거 윤성이 보여주려고 할머니가 이거 애게게게 늦게 달려가지고 감자가 요만해요. 애게게게 애게게게 만져봐 윤성아. 감자 좀 한번 만져봐. 아, 빨간 감자. 야, 응? 감자야 이게 감자. 야, 여기 <laughs> 응, 여기 홍감자.
여기.
<laughs> 이거 이거 늦게 심어가지고 거름도 여기 안 주고 관리를 안 했더니 이렇게 홍감자 빨간,
이는 시원하네.
와, 그래서 감자래.
응, 예, 감자. 요거 홍감자. 아, 요거는 이제 흙 대신 쓰는 건데 여기다 심으면 감자가 맛있어.
똥 냄새가 나는.
응?
와.
똥냄새는 저, 저기 저 안에 엄마 저 똥통에 저거 저기 퇴비 똥통이 아니 진짜 똥이 아니고 저거
아, 저 똥통이야? 응.
그냥 감자 만지는 거 봐.
쇠비름.
응.
이거 만져보고 윤성아 씻어. 쇠비름 쇠비름 삭힌 거에 <laughs> 영상 찍다가 엄마 핸드폰 빠져가지고.
아이고.
그래서 안 가진 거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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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래서 망가진 거야? 아이고.
그래서 응?
이걸 손으로 이렇게 들지 마, 일단.
여기 뭐가 있지?
아니 손으로 들고 한 게 아니고 산발이를 놓고 뭐 가지러 갔는데 요게 저 안에를 잘 보이게 하려고 세워놨더니 저쪽으로 폭 실어, 산발이가 폭 실어지면서 물속으로.
이거, 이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응? 이거 어우 야 감자 뽑았다.
엄청 애벌레 있더라고요.
야, 이 안에 감자가 또 생기네.
어디예요?
감자 안에 또 감자가 생겨?
응?
윤성이가 캤어요?
야, 응, 감자 안에 감자가 또 생겼어. 야, 이런 흙을 만지고 그래야 건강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삽 좀 가져올 거예요.
그럼, 야, 야.
갖고.
아까 생각했었는데.
뭐? 아, 이건 이건 손으로 만져도 괜찮아.
네, 삽 샀어.
이건 다 소독된 상토라. 응, 야, 야,
애벌레 귀여워.
되게 예뻐.
그 먼저 주에 왔던 애벌레가 아직도 난 꽃대에 붙어 있어 그냥.
아직 있어?
아직 있어요?
미라야.
아유.
아, 죽었어?
<laughs> 응, 고치가 된 건지.
아, 날라갔구만.
아니 그냥 아직 안 날라가지도. 야, 감자. 야, 눈사람 감자.
살아있으면 이렇게.
그러니까.
감자야?
응, 감자야 이거 홍감자.
우리 그거 뭐지? 곤충통도 가져와서 샀어요.
응, 근데 야, 근데 해피림은 어제 저기 은행 삶은 물이랑 그거 쳤더니 아주 한 방에 일 분 만에 다 벌레가 뒤집어지더라 야.
이리 와.
죽더라 야. 음.
이거 하나 더 뭐지?
요거 하나, 여기 하나 더 해봐. 요거 여기 하나 이렇게 또 있잖아 여기 해봐. 아휴, 이거 이거는 심을 거라 씨할 거니까. 아니 거길 잡았지 말고 요걸 잡아야지 이렇게. 응. 아우야, 어우 많다야. 응? 어우, 이게 이게 이제 감자가 여기 생기고 있어. 응, 윤성이 감자 캐는 거 보여주려고. 이거 어, 할머니가 저기 며칠 전에 이 차 감자 캐고 요건 더 이따 캘라는 건데 윤성이 감자 캐기 체험 체험하는 거야 우리 윤성이. 어우, 어디 할머니 좀 봐봐. 이야, 이제 가을에는 응?
이거 엄청 커. 이거 엄청 커.
엄청 크지? 그거는 이거는 감자, 요거는 감자. 여기서 감자가 나온 거야. 이게 감자 씨. 이게 감자 씨야. 요게 감자 씨.
여기 감자가 뭐야?
응, 감자가 또 있나 볼까?
응.
어, 여기 또 있다. 야, 아우, 야, 이건 씨 감자 할 거다 이거.
우와.
응. 야, 요거를 윤성아, 야, 야, 이거 이거 뒤져봐.
우와, 감자 캐는 거 봐, 윤성이.
윤성아, 윤성아 여기 또 있잖아. 응.
오!
이야, 응, 응, 이건 빨간 감자야.
감자색이 고구마가. 어, 이거 이제 빼. 시큼해가지고.
그래, 선글라스 끼고 하니까 여기 또만, 어, 여기 또 있다.
멋쟁이.
예, 이거 진짜 오만 원짜리예요.
야, 이거 하나에서, 응?
에?
안경집, 안경집에서 샀다 그랬잖아. 어머님 천 원짜리 아니라니까요.
아우, 오만 원짜리 선글라스야, 윤성이.
그래, 우리 얘를 아무거나 씌우진 않죠, 우리가.
아우, 응, 떼굴떼굴 해봐.
엄청 커서 떼굴떼굴.
야,
근데 오만 원.
아, 진짜로 안경집에서 산 거예요.
이것도, 야, 어머, 야, 이, 이거 또 잘라봐.
제 안경보다 비싼데.
이, 이 눈사람이 두 개네? 눈사람, 요거 뭐야? 요것도 똑같네?
떨어지지 않겠지?
쌍둥이?
확 잡아 당겨야지.
확 잡아, 그러니까 확 잡아 당겨봐,
이거 엄청 커졌어.
잡아 당겨봐, 윤성아.
윤성이가. 응.
힘으로 휙.
확 잡아 당겨. 그래. 보자. 야, 또,
우와,
와!
요것도, 요것도, 요거 또 하나도 또, 또.
잘했어요. 휙.
야, 그것도 또 세게. 우와, 힘 되게 세다.
아, 감자 엄청 잘 깼다.
이건 뭐지?
여기, 응?
흑!
그는 흙.
이거는 흙. 응, 야, 이거, 이, 이.
다현아, 오빠 되게 잘한다.
에, 애기 감자.
응, 야.
이기가
응, 다른 감자 하나 더 해줄까?
이 감자.
응?
또 해주세요, 그래, 윤성아.
또 해주세요.
응, 또 해주, 또 해주세요.
이거 하나.
응, 알았어요. 요거 지금 애기 감자를 한번 해볼까요? 애기 감자는 아직 저거 할 거야.
아, 우와, 어, 이거, 이거, 이건 뭐야, 우와.
우와.
센스.
응?
우와.
야.
우와, 대박.
이거 모르겠어, 이거. 저, 저기 음료수병에 있던 거 요즘에
요즘, 요즘 많이 이렇게 하더라.
한번 쏟아볼까?
많이 이렇게 했더라. 어, 이렇게
그거.
요즘 요즘 맞아 이렇게.
오, 요새 그거, 그거,
뭐?
어 진, 진짜 요즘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이거,
아니,
하더라고.
뭐가?
무슨, 무슨 애들이야, 이거?
황금이야.
이거.
오, 그래?
아니, 이거 줄 때 엄마 빨대 꼽아줄 때 앞에 요거 비닐은 내비두고 이렇게 자꾸 뚝 뜯으면 이렇게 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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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 곤충통은 내가
야.
아, 저번에 곤충
괜찮아?
<coughs> 저번에, 어.
잡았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먹는 거야?
야, 윤성아, 여기서 또 캐봐.
이거 황금이랑
혀에다가. 근데 되게 말미가 되게 하얘.
여기는 조그만 애기 감, 애기 감자다, 요거.
뭐야?
어,
아이고, 알았어.
이거 해봐.
윤성아, 요거 해봐. 자르고 해봐.
여기 벌레 엄청 생겨.
너무 차가워.
야, 이, 아유, 윤성이한테 튀었나봐. 차갑대.
아이고.
야, 윤성아. 야, 이거 봐봐. 또 잡아 당겨.
아니, 그냥 먹지, 그냥.
하나
응.
그래, 그냥 막.
하자. 오.
어이구.
내 거 내가 남기고 다 먹으면서
어우, 또 싹 나는 거야.
어이구.
야, 여기서 가면서 봐봐. 요거는 또 심자, 여기서. 봐봐, 여기서 이렇게 또, 또 새끼가 또 붙잖아, 이렇게.
원래 탄산수 먹는데 바로 먹을 땐 탄산수가 낫네.
그거 근데 그거 이거
좀 만들어 놓고
여기도 또 있고.
이 새싹 나는 감자 안 좋은 거 아니야?
되면 탄산수가 다 빠져.
아니, 이건 씨알 거야.
얘는 엄마, 엄마, 엄마.
야, 쌍둥이가 몇 개야, 그래, 도대체 이거?
얘가 엄마야, 얘가.
엄마네, 그래. 요건 엄마고, 요거는 윤성이고.
아, 이게
어, 조그만 거 또 있네. 야, 여기도 또 해봐봐. 여기도 또 있나 보다. 여기 또 있나 봐봐. 야, 이거, 이거 더 두면 더 크는 건데, 윤성이. 이게 지금 윤성이 체험학습하라고. 체험비 내시고 보세요, 윤성이.
응.
윤성이 감자 체험비 만 원입니다.
아이.
체험비 내세요. 응?
감자 가져가야 돼.
윤성이 보여준 값 만 원입니다.
응.
<laughs> 네.
<laughs> 그럼 쌤쌤이네. 윤성이 보여준 건 만 원이란다, 니네 엄마가. 응, 됐어. 요거만 캤다, 이제.
있으면 갖고 와.
됐습니다.
야, 가을 되면 잠자리 엄청.
응. 이거 봐, 이거 봐, 이거는 아까 그거 될 거 아니게 이렇게 크지? 엄청 크지, 이거. 와, 참이가 수, 이건 수박만한 참이야. 윤성이 요거 익으면은 윤성이 먼저 줄게요. 와, 이거 다 참이야. 엄청나.
저기 노란 거 됐다.
응? 노란 거는 꽃.
그건 꽃이고, 야,
여기 저기 초, 저것도, 이것도 꽃이야.
응, 응, 그래, 그것도 꽃이고 다 꽃이야. 어, 윤성이 마스크 썼어?
응.
응, 마스크 안 써도 되는데 할머니네 집에서는. 자자자자, 막내 삼촌도 와서 좋겠다 윤성이. 막내 삼촌, 큰 삼촌. 이거 사과도 한번 만져볼까?
응.
어? 일로 와봐.
사과.
사과 한번 만져보자. 여기 풀밭이고 한번 사과 만져봐. 아이고, 사과가 만져보니까 촉감이 어때요?
좋아요.
응, 좋아요.
응.
이제 좀 있으면 복숭아도, 포도 봐, 포도. 이야, 응?
저기 파란, 파란색 껍질이다.
파란색 꽃이 있어? 파란, 이거, 이거 황금이야.
파란 껍질이야.
파란 껍질?
응.
응, 지금 요 안에, 응?
복분자 좀 보여줘, 윤성이. 윤성이 복분자 좀 보여줘.
보, 윤성이 복분자 좀, 어우, 그래.
저기 검은색으로 됐다, 색.
응. 야, 이제 좀 있으면 저 안에 거 포도가 봉지 안에 거는 엄청 커. 지금 안 씌워준 것도 그렇고, 요거는 윤성이 이제 가을에 시월 달에 먹을 요거는 조그만 거, 요거는 이 차로 달린 거라 요건 윤성이 가을에 시월 달에 먹을 거예요. 이제 클라고 앙타를 부려?
예, 엄청.
우유 먹는 거야, 다현이가? 응? 응.
오늘
야, 저녁 노을까지 있고, 야, 멋있다, 야, 아주. 어우.
선글라스에 꽂으면
물건이야, 물건.
응? 아니, 선글라스를, 예, 선글라스를 저렇게 꼭 껴야 된다고 아주 무슨 해가 있다고 지금.
어, 물건이네.
아유, 야, 진짜 멋있다.
가자.
<laughs>
드디어 너무 너무 쉬었댄다.
그 스쿨 나온 건 없어도 되네. 옆은 엄청 이쁘다, 다현아.
이거 하나 드릴까?
이걸 여기다 묶어서 이렇게, 이렇게.
응?
가자.
야, 여기 저기 저거 진짜 토종 나리도 있어.
이걸로 해줄까? 어, 이거 꽂았어. 괜찮아요. 많이 있어요.
응?
엄마, 아빠, 아버지.
이거 무슨 꽃이야, 이거?
이거
어.
엄마, 아빠, 할아버지?
뭐 나물에 먹는 거
아, 저 노란 꽃 있는 데 가봐봐.
가자.
이쁘다. 응?
삼촌이 잘 해주네.
응.
윤성아, 발을 어떻게 굴리라고 말해줘야 되지?
아, 아직은 이 핸들만 하고.
아니, 그 발을 이거 어,
그래요. 발을 한번 밀어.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밀어봐.
어떻게 해야 돼?
앞으로 밀어, 앞으로.
이걸 어떻게 가르쳐줘야 돼?
발을, 이, 발을 이렇게 밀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발을 잡았지?
얘가 이거를 근육을 쓰는 걸 몰라 아직.
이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밀어. 어, 그니, 그리고 요, 요 핸들을 잘 잡아봐. 할머니는 발을 해, 밀어.
자, 이렇게.
야, 이렇게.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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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 내가 이쪽 할 테니까 한번 해봐.
응, 응, 이렇게.
또 어머니 이쪽 해봐.
응, 자, 자, 자. 이제 밀고, 밀고,
밀어 한번.
밀자, 밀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응?
아직 안 되네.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이게 왜 안 나가지?
얘가 이렇게.
자.
아직 안 익었겠지?
이거 복숭아는 원래 파래도 먹어도 되는 거야.
어디 어디인지 모르겠어.
응? 이거 여기 있는 거 하나 큰 거 같다?
어? 어떤 거?
햇빛, 햇빛, 해만, 어우, 여기 있고. 요거, 이거, 어?
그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딱복인데 이거는?
이거 하나 그냥 따보자.
그거?
에이, 응.
아니 그건 조금 하잖아. 이거 어, 이거 내가 얘기한 거는.
아직 파란데 그래도 먹을만 할 거야. 응. 부추 잘라야 되는데.
이씨 진짜 이거.
어우, 그건 크다.
이거, 이거 요거까지 잘라봐. 어우, 야, 복숭아. 어우, 올해, 올해는, 올해는 복숭아가 잘 됐어.
충아 잘 되겠다.
작년에는 저기 뭐야, 친환경 약제도 하나도 안 쳤는데 올해는 이렇게 복숭아 잎이 이렇게 깨끗하잖아. 다현이 얼굴만 나, 나오게 해줄게.
야, 윤성 괜찮아.
다현아 빠이빠이.
다 먹었어, 엄마. 다 먹은 거야.
이다현 빠이빠이 해봐. 아까 빠이빠이 하더만. 빠이빠이.
어머, 하늘 너무 이쁘다. 여기서 밑에서 보니까 어머니 밑에서 위로.
응,
어우, 그래. 이렇게 이렇게 뭐, 야, 이게 저녁 노을이지 아주.
여기 여기 위. 아, 멋지다.
응.
그럼 이제 삼촌한테 가자.
빠이빠이. 응, 응.
삼촌한테 가자.
얼음밖에 없어. 얼음이야, 얼음.
삼촌한테 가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한번
차가워, 얼음.
응.
어.
얼음 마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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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잡았어, 애기?
왜?
갑자기 떨어지는 줄 알고.
아유, 못 떨어져.
아니, 애기가 혹시 떨어진 줄 알고.
아유 왜? 야, 걔 떨어지게 야 잡지.
아니, 떨어지는 줄 알고 놀래가지고.
베이비야.
아유, 삼촌이 애기 안는 연습하는 거야?
이렇게
응?
이렇게 하고. 아, 그거 뒤로 안 해, 뒤로 안 해도 돼.
애기 안는 연습하는 거야?
앞으로 해. 뒤로, 뒤로 안 해.
아, 그래? 이렇게?
세워. 어.
팔을 뺄까봐.
<laughs> 이다현.
자, 다현이 이제 삼촌 하고서 아빠 따라와야겠지?
응. 응.
음, 삼촌은 메고만 가면 되고 엄마는 할머니를 도와드리고.
<laughs> 응.
윤성이는 아빠랑 자전거
그래.
잠깐만 가자.
타고.
나는 저 감수 봐. 부추도 좀 비자. 부추 비고 오이, 오이김치도 좀 해서 니네 아예 오이김치 다 먹었지?
오이는 엄청 많아요. 맥날 먹는 게 오이.
다 먹었어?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잡아야 돼.
우린 다 떨어졌는데 니네 다 줘가지고.
아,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요. 그냥 매저 이게.
자, 가자.
이거 안전벨트까지 다 했어요.
할아버지 갔다 올게요. 다녀올게요.
응,
그래.
그냥 가면 돼요.
응.
아.
잘 댕겨와요.
아, 아,
응.
저기 누구예요?
엉덩이가 여기 빠지지 않게.
응?
저기 백구예요.
백구요? 응. 백구가 윤성이하고 놀아달래. 아주
내 털
여기다 담아.
윤, 윤성이 수,
없지?
어, 다, 다 닦아놨어.
윤성이 수지 맞았다. 이거 복숭아는 먹어도 되겠다. 맛있겠다.
하나도?
어, 안 떨어졌어.
어이, 맛있겠네, 또 이거.
응, 응. 너, 너 저거 딱딱한 거 좋아하지?
내가 저기 누구 있는지
윤성이 봉숭아 먹자.
응?
찐삼촌이야.
복숭아 한,
아, 이따 얘 오이 좀 따서 먹을까봐. 오이, 생오이.
생오이도 많어.
야채를 안 먹었어.
응.
아저씨, 아저씨 아니구나, 아가씨.
아가씨. 어, 이거 이렇게 한다. 이렇게 또 뒤로 이렇게 만진다.
이제 저거 턱, 턱 만질라는 거지? 털 있나 이거?
어, 야, 저거 땡겨, 저거. 귀걸이 땡겨, 저거.
삼촌 입거리에 귀걸이에 아이고 주댕이에까지 그냥.
하이파이! 하이파이! 다리 길죠, 얘.
예.
하이파이!
삼촌 옷이 젖었어.
어디 삼촌 옷이 젖어?
삼촌 옷이 땀나서 젖었나, 땀나서.
젖었어?
땀났어?
아니, 안 젖었어.
아이고 꽃도 몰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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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한 바퀴 돌고 와.
이거 하고 싶은 대로 방향 조정.
야, 저 발, 발 저렇게 하면 다치지?
발 너무 이거.
발 똑바로 해야지.
발 왜?
그리고 여기 저거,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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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피를.
뺄까봐, 얘.
하나 달려볼까?
저기 차가 있어가지고
근데 계피 견지면 안 되겠다. 계피는 물들어서.
자, 저기 안 와.
계피를 견지고 주정에 담근 걸 견지고
잠깐만, 이거 그냥 들고 가자.
아니, 갈 데 없어.
가면 모기가 하나도 안 덤빈다는데 계피 하면 옷에 저거 돼.
필요 없어. 예, 아직 뭐, 여기 다음부터는 차 기피제랑
그건 뭐야? 응?
어, 어,
아, 기피제가 있어. 저기 저거 여기 은행잎이랑.
다시 돌아가. 백구가, 백구가 기다리잖아.
어디에 돌아가? 일로 와야지. 너 백구, 너 백구 보지도 않잖아.
백, 백구 안 돼 간다고 이제 또?
잠깐만, 가.
가자.
잘 갔다 와. 아이고.
윤성이 방향 한번 조정해.
발 좀 굴려봐, 발 좀.
어디로?
나 졌어. 뭐야, 안 갈래.
저스 말고 저로 가자, 한번.
젖소 말고 딴 데로 가, 그럼.
왜 이제 젖소 있는데 싫대야?
저기 가자. 네가 방향 조정하면 돼요.
윤상 발 좀 굴려, 발, 발.
어, 방향 조정 잘하네.
춤춘다 다현이 아주.
야,
아유, 아주 두 놈이 그냥 뛰고 노느라고. 아이고.
이제 좀 먹어야 된다.
응?
아, 왜 갑자기?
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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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두 발자국 뛰었네.
음.
응? 두 발자국 뛰었어. 아이고, 뭐 아주 윤, 응, 그래, 큰 다현이.
이렇게 끝나요. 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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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윤성이 오빠, 큰 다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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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아주 엉덩이를 들썩들썩.
예. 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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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휴, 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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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한테 오는 거야? 응? 아이고, 아우.
예!
<laughs> 응?
엄마가 멋있다고.
응? 이거 만지고 싶- 춤춰봐.
너 춤춰.
아이고, 랄랄랄라.
아.
아유. 아이고, 아이고, 한, 둘, 셋, 넷, 아이고.
어, 어, 아이고, 잘했다.
야, 세 발자국 뛰었다. 응? 아이고.
응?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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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인데. 이거 또 줘.
큰다현이 어디 가니?
까까 또 줘. 까까 달랜다. 까까 줘. 야. 까까.
야. 어, 나 알았어.
아우. 야, 오빠, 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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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어, 아주. 응.
안 주면 이거 빼.
둘러보세요.
한 번 더.
와, 잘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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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다현이 신났어. 응? 아유, 큰 삼촌 왔네, 또.
아, 아우, 맛있겠다.
이거 뭐야, 또 맥주 사가지고 왔어?
무릎 무릎 삐삐 빵빵.
야.
농, 농장이야, 얘가.
형이 맥주 사왔네, 정준아. 금방 나가서. 아유, 뭔 맥주야, 이. 야.
오.
아유.
랄랄랄랄랄랄라. 고마워.
얘 세 발짝 걸었어. 아우, 아우. 춤도 춰야지.
예. 일로 와, 일로 와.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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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일로 와.
랄랄라, 춤춰봐. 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알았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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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아유. 다현아, 어. 다현이 일로 와봐. 일로 와, 다현아, 일로 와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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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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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다. 아유. 야, 복숭아 맛이 들었니?
어, 맛있네.
어, 그래?
벌써 맛있어.
음, 요만할 때, 어, 어.
맛있어, 맛있어. 한 번 더 해줘야 되나?
그거 저기, 그, 저거 벗겨진 게. 어. 쟤 또 노래 틀어줘봐.
아빠, 어, 윤수 먹어.
다현아, 다현아 일로 와. 일로 와. 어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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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야, 어우, 이 과자 보고 얘 지금 네 발자국 걸었어.
우와.
응. 야, 이거 과자 가지러 오는 욕심에 네 발자국 걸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아이고, 일어서지 말고.
<laughs> 지금 절로 간다, 야.
아.
이놈, 이놈.
나 상콤해. 다현아.
다 끄집어낸다, 또 다 끄집어.
야야야, 너 뭐 먹은 거야?
저건 못 먹어, 끄네.
맞아, 맞아.
과자야?
내가 거기다 넣어놨어.
맞아. 이거 어디를 딴 데로 일어나야
아니, 지금 이제 저거 해야 돼. 볶아야 돼.
먹을 식사 먼저
이것도 계란말이 먼저 먹고.
멍석딸기. 할아버지가 멍석딸기 또 따왔네. 이제, 이제 멍석딸기 거의 없지 않아?
아.
끝나간다, 이제 끝나가.
어우, 맛있다. 어우, 맛있다.
계란 몇 개 했어요?
비타민 C. 이거는 단백질.
아이, 오늘.
잘난 날에는.